안녕하세요. 행복공장장 변사또 1호선 연천행에서 인사드립니다. 연천행은 2023년 12월 16일 연장 개통한 1호선 전철 노선인데요. 1시간에 한 대 정도니까요. 시간표 미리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한참을 달려 한탄강 철교를 지나가는데 한탄강이 안개 속으로 사라져버립니다. 안개를 뚫고 한탄강을 건너자 금세 다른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신기합니다. 넓고 시원하게 펼쳐진 들판도 지나갑니다. 창동역 기준으로 1시간 30분 정도면 새로 연장 개통한 연천역에 도착하는데요. 3번 출구로 나갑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원형 급수탑이 창문으로 보이는데요. 연천에 오시면 꼭 한번 보고 가세요. 연천역 광장 건너편 버스 정류장에서 셔틀버스를 탈 건데요. 오늘의 목적지는 철원에 위치한 백마고지역입니다. 광장을 지나 왼쪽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버스 정류장 앞 횡단보도를 한 번 더 건너고요. 연천역에서 백마고지역까지 왕복 운행하는 셔틀버스를 탈 건데요. 1시간에 한 대 정도로 많지 않으니까요. 시간표 꼭 참고하세요. 중간에 쉬는 정류장 없이 백마고지역까지 바로 갑니다. 다행히 조금 기다리자 셔틀버스가 도착합니다. 연천역 전철 개통과 함께 그동안 백마고지역까지 운행하던 대체버스가 운행을 중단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출퇴근하는 직장인들과 통학하는 학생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철원군에서 긴급하게 셔틀버스를 투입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요금은 무료고요. 연천역에서 30분 정도면 오늘의 목적지 백마고지역에 도착합니다. 오늘은 백마고지와 노동당사, 철원 역사문화공원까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곳에서 13번 시내버스 타셔도 되는데 1시간에 한 대 정도로 많지는 않습니다. 걸어가도 30분이면 충분하니까요. 저는 걸어가기로 합니다. 백마고지역도 한번 둘러보시고 변사또랑 함께 백마고지로 출발하시죠. 안내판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역 광장을 지나서 왼쪽으로 꺾어 쭉 직진할 겁니다. 현수막이 인도를 막아놓았네요. 5분쯤 걸어가면 부대 앞 사거리가 나오는데요. 왼쪽으로 꺾어 대마리 마을 입구까지 직진합니다. 대마리 사거리까지 5분 정도만 걸어가면 됩니다. 백마고지 안내 표지판이 나오는데요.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백마고지역에서 30분쯤이면 백마고지 전적지에 도착합니다. 가장 먼저 주차장 한가운데 세워져 있는 백마상이 반겨주네요. 백마상 아래는 백마고지의 영령들이여 고이 잠드소서라는 글이 써 있는데요. 잠시 묵념을 하고 지나갑니다. 입장료, 주차요금은 무료입니다. 백마고지 전적비로 올라가는 길에는 수많은 태극기가 걸려 있는데요. 웅장하고 장엄한 모습에 저도 모르게 숙연해집니다. 태극기 뒤로 622그루의 자작나무가 심어져 있는데요. 아마도 6.25를 상징하기 위함이 아닌가 싶네요. 철원에 오시면 백마고지는 꼭 한번 둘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중간쯤에는 백마고지 기념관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기념관은 좌우로 동관과 서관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정면에는 하늘로 우뚝 솟아있는 백마고지 전적비가 보이고요. 먼저 기념관 동관으로 들어가 봅니다. 규모는 그리 크지는 않네요. 백마고지 전투에 관련된 내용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백마고지 전투 개요와 그때 사용했던 무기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해방 후에 북한 땅이었으나 6.25 전쟁 후에는 백마고지 전투에서 승리하여 우리 땅이 된 곳이죠. 그 당시 우리 군과 중공군의 피비린내 나는 격전지였던 백마고지 전투는 6.25 전쟁에서 잊을 수 없는 곳이 아닌가 싶네요. 벽에는 1차 전투부터 12차 전투까지 설명되어 있는데요. 1952년 10월 6일 중공군의 대공세가 10일간 계속된 백마고지에서 약 30만 발의 포탄이 사용됐고 고지의 주인이 무려 24번이나 바뀌는 등 말 그대로 치열한 격전지였다고 합니다. 중공군 사상자는 무려 14,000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국군도 3,396명이나 희생되었고요. 그 결과 중공군 2개 사단이 와해되었다고 합니다. 서관에도 들어가 봅니다. 백마고지는 중부전선의 심장부로 철원과 김화, 평강의 하나인 철원평야와 서울을 연결하는 군사적 요충지로 김종호 소장이 지휘하는 구사단이 방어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당시 승리로 이끈 김종호 사단장의 유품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김종호 사단장은 임종하면서까지 조국 통일을 못 보고 눈을 감으니 한스럽고 죄송할 뿐 평생의 소원인 통일 성업을 꼭 이루어지길 바란다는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1983년 국방부 선정 4대 영웅으로 이름을 올리기도 했고요. 김종호 사단장은 불과 40대의 나이에 세상을 떠나 전공에 비해 지나칠 정도로 후세의 기억에서 덜 조명을 받은 비운의 명장인 셈이죠. 기념관을 관람하고 전적비로 향합니다. 백마고지 전투의 승리로 휴전하면서 철원을 우리 땅에 편입할 수 있었죠. 해마다 10월 16일 전승 기념일로 합동 일영제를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전적비 아래에는 백마고지 전투에서 희생된 844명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위령비가 보이는데요. 계급을 보니까 이병에서 소령까지 새겨져 있습니다. 저도 모르게 또 한 번 묵념을 하게 됩니다. 이곳의 태극기는 가로 18m, 세로 12m, 높이 50m로 2018년도에 세워졌는데요. 백마고지 전투 승리 제66주년을 맞아 세워졌다고 합니다. 한참을 올려다보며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상에는 상승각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상승각은 북녘을 향해서 울려 퍼지도록 설치된 평화의 종이라고 합니다. DMZ 평화의 길 뒤로 보이는 고지가 백마고지인데요. 395m 높이의 백마고지 모습은 당시 얼마나 치열하게 전투를 벌였는지 수많은 포탄 공격으로 산이 하얗게 백마가 누운 형상으로 보여 백마고지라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망원경으로 백마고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멀리 보이는 고지가 395고지였는데 한국전쟁 이후 백마고지로 부르게 되었고요. 멀리 북한 땅이 보이는 이곳에서 분단의 아픔을 느끼면서 발길을 돌립니다. 백마고지에서 내려와 노동당사로 향합니다.
백마고지 입구에서 백마고지역에서 출발하는 13번 버스를 타도 되는데요. 노동당사까지 30분 정도면 도착하니까요. 걸어가기로 합니다. 부대 앞 사거리에서 계속 직진합니다. 오른쪽 길은 조금 전에 출발했던 백마고지역으로 가는 길입니다. 걷다 보면 길 양쪽으로 지뢰밭이 나는 표지판이 보이는데요. 지뢰 표지판을 보니까 전방이라는 사실이 실감나네요. 민간인 통제구역 표지판도 볼 수가 있고요. 30분쯤 걸어가면 대전차 방호벽을 통과합니다. 요즘은 노후된 대전차 방호벽도 다양한 색감을 이용해 이미지를 개선한다는데요. 이곳 방호벽도 깔끔하게 색을 다시 칠한 것 같죠? 부담 없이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노동당사는 공사 중으로 가림막이 설치되어 있어 내부는 볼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등록문화재 제22호로 지정되어 있고요. 북한의 조선노동당이 세웠던 조선노동당 철원군당 건물이었다고 합니다. 6.25 전쟁과 분단을 상징하는 건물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철근 없이 벽돌과 콘크리트만 사용한 건물이라고 하는데요. 붕괴 위험이 있어 전면 보수공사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2024년 11월까지 완공 예정이라고 합니다. 노동당사 건너편에는 철원 역사문화공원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1930년대 옛 철원읍 시가지를 사진을 토대로 그대로 재현해 놓은 곳입니다. 철원에 오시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재현해 놓은 건물들은 들어가서 구경할 수도 있고요. 입장료, 주차비는 무료입니다. 철원 금융조합에 들어가 봅니다. 조선의 식민지와 수탈을 위해서 설립되었던 근대적 금융기관이라고 하는데요. 철원군의 일제강점기 때 금융기관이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석산은행 철원지점, 동주금융조합 등이 설립되어 운영되었다고 하네요. 안으로 들어가면 그 시절 돈도 볼 수가 있습니다. 철원 양장점도 볼 수 있습니다. 강원 도립 철원의원도 그대로 복원되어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철원 공립 보통학교에도 들어가 봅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를 구경할 수 있어 그때 그 시절을 몸소 느낄 수가 있고요. 광복 당시 6년 과정 24학급 2600여 명의 학생이 다니는 제법 큰 학교였다고 합니다. 한국전쟁으로 모두 소실되었다고 하네요.
옛날 추억에 잠시 잠겨봅니다. 빈민들이 살던 집도 재현되어 있네요. 서민들이 살던 초가집도 볼 수가 있습니다. 신흥 부자들이 살던 집 등 볼거리가 다양합니다. 조금 올라가면 철원 극장도 보이는데요. 신문화의 전당이자 강원도 문화예술의 산실 당대 최고의 무용가였던 최승희 씨를 비롯해 다양한 가수들과 연극인들의 공연장이었다고 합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옛날 모습 그대로 재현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다양한 무성 영화도 상영되었다고 합니다. 스크린에는 철원의 역사를 소개하는 영상이 상영되고 있네요. 극장 옆에는 역전 식당도 보이는데요. 들어가 보는데요. 실제로 영업을 합니다. 점심시간이기도 하고 잘 됐네요. 해물 순두부찌개를 시켰는데 깔끔하게 잘 나오네요. 맛을 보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마침 배가 고프던 참이었는데요. 유명한 철원쌀 역시 밥맛이 좋고요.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식사 후 철원역으로 들어가 보는데요. 실제로 모노레일이 운행하는 역입니다. 역사 안으로 들어가면 대합실도 재현해 놓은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이곳에서 소이산 정상까지 왕복 운행하는 모노레일을 탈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오면 좋아할 것 같네요. 요금은 왕복 어른 5,000원, 청소년 3,000원, 어린이 2,000원인데요. 지역사랑 상품권 3,000원을 다시 돌려줍니다. 철원군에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조금 늦게 탑승한 탓에 맨 뒷자리에 앉게 되어서 올라가는 모습을 제대로 영상에 담을 수가 없네요.
방문해주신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내려올 때 앞자리에서 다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이산 모노레일은 총 1.8km 구간 소이산은
특이하게 의자 뒤에 조그만 선풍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공원으로 인증받은 지질 문화 명소입니다.
여름에 모노레일이나 케이블카 탈 때 더워서 항상 힘들었었는데요.
한국전쟁을 거치며 60여 년간 민간인 출입이
좋은 생각이네요. 경사를 올라갈 때는 몸이 완전히 뒤로 젖혀지는 아찔한 스릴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15분쯤이면 소이산역에 도착합니다.
소이산은 지뢰밭과 민간인 통제구역에 갇혀 수십 년간 사람의 발길이 끊겼었는데요. 오랜 협의와 군부대의 적극적인 협조로 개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소이산 정상 입구에 미군 막사도 보이는데요. 예전에 미군 레이더 기지로 사용했던 막사라고 합니다. 전망대 밑에는 그 당시 사용하던 벙커를 전시 공간으로 활용을 했네요. 철원의 역사와 이곳에서 치열했던 전쟁 상황 등을 설명한 사진 등이 걸려 있습니다. 올라가는 길에 한번 둘러보고 가세요. 벙커 전시실을 지나 소이산 전망대로 올라갑니다. 전망대에 오르자 철원 평야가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소이산은 평야에 우뚝 솟은 362m의 작은 산으로 때묻지 않은 자연경관과 넓은 평야를 내려다볼 수 있는 멋진 전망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철원 평야를 확보하기 위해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던 곳이죠. 전국 최고의 곡창지대이며 최고의 쌀맛을 자랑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이곳에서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다니 분단의 아픔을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 수많은 생각을 하며 발길을 돌립니다. 내려갈 때는 맨 앞에 자리합니다.
문화공원을 여러분, 소이산 여행은 즐거우셨습니까?
괜히 올라올 때와는 다르게 긴장되네요.
안전수칙을 잘 지키시기 바라며 내려가시는 동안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출발하자마자 가파른 경사로 몸이 완전히 앞으로 쏠립니다. 안전벨트는 꼭 착용하세요. 올라오는 모노레일이 꼭 장난감같이 보이는 게 귀엽네요. 또 가파른 경사가 시작되는데 이제는 스릴을 즐기게 됩니다. 모노레일 색깔이 다 틀리다는 걸 이제서야 제대로 볼 수가 있네요. 봄이나 가을에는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죠? 20분 정도면 철원역 승강장에 도착합니다. 가족들하고 오셔서 행복한 추억 만들어 가세요. 조금 전에 받았던 철원 지역사랑 상품권을 사용하는데요. 저는 복고다방에서 커피 한잔 마시면서 오늘 여행을 정리해 봅니다.
많은 걸 느끼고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여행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백마고지 철원역사 문화공원까지의 여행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노동당사역 버스 정류장에서 13번 버스를 타고 백마고지역까지 다시 갈 건데요. 1시간에 한 대씩으로 많지 않은데요. 다행히 시간이 맞아서 바로 오네요.
메밀건빵하고 팔아요.
승차하고 15분쯤이면 출발했던 백마고지역에 도착합니다. 이번 여행 잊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슴을 울리는 철원 여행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